수입을 손에 거머쥔 십 대 스타들도 있는데요. 케이팝 스타 시즌투의 우승을 거머쥔 악동 뮤지션이 그 주인공입니다.
와이지에서나 제이와이피에서
에스엠에서 캐스팅하겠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우승 이후 드라마 내 연애의 모든 것 오에스티로 자작곡 I Love You를 선보이며 데뷔 초읽기에 들어간 악동 뮤지션. 해외에서 선교 활동을 하고 있는 부모님을 따라 머나먼 몽골 대지에서 무려 오 년을 지낸 이 두 남매는 타국에서 음악을 정식으로 배울 생각은 꿈도 꾸지 못한 채 모든 것을 스스로 깨우치고 터득했다고 하는데요. 그런 두 사람은 열네 살, 열일곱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한국으로 돌아와 오디션에 참가했습니다. 참신한 가사와 색다른 시각이 돋보이는 자작곡들, 그리고 그에 걸맞는 강하고 톡톡 튀는 보이스로 심사위원 삼 인방은 물론 티비를 통해 지켜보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번에 와락 빼앗으며 화제가 된 악동 뮤지션.
제 생각에 이 노래 나가면 포털 검색어 일 위에 다리 꼬지마가 분명히 올라올걸요.
그리고 얼마 전 모두가 예상했던 대로 케이팝 스타 시즌투의 최종 우승자로 등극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대형 기획사라 불리는 에스엠, 제이와이피, 와이지 모두의 러브콜을 받고 행복한 고민에 빠진 악동 뮤지션. 그렇다면 대체 이들의 몸값은 어느 정도일까요? 첫 번째 수익은 바로 음원입니다. 아직 정식 데뷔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오디션 참가곡만으로도 벌써 수차례 뜨거운 관심을 받으며 음원 차트 일 위를 석권한 악동 뮤지션. 이를 토대로 현재 총 네 곡을 음원 차트에서 히트시킨 악동 뮤지션의 음원 수익을 예상해보면 약 칠억에서 팔억 원 상당의 놀라운 음원 수익을 올린 것으로 예상할 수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케이팝스타 시즌투 우승자 상금인 삼억 원과 이천만 원을 호가하는 고급 승용차가 무려 두 대. 그리고 무엇보다
온라인 세상으로.
정말?
Alright.
그게 돼?
Alright.
아, 악동 뮤지션이 케이팝 스타 출연 중 만든 광고 음악이 공전 히트를 기록했는데요. 실시간 검색어 일 위는 물론 십이만 명이 그 다운을 받아서 휴대전화 연결음으로 사용을 했다고 하고요.
데뷔 전부터 놀라운 수익을 올린 악동 뮤지션. 하지만 이들의 숨겨진 저력은 뭐니 뭐니 해도 아직 긁지 않은 복권과 같은 수많은 저작권료일 텐데요. 지금까지 악동 뮤지션이 작곡한 노래들만 무려 오십오 곡. 순수 악동 뮤지션의 손으로 만들어진 이 곡들이 모두 음원 시장에 나온다면 그야말로 대박! 어마어마하겠네요.
매력있어, 내가 반하겠어. 다이어트 중 마주친 치킨보다 더 매력있어.
남들은 한창 진로를 구상할 나이에 뼛속부터 타고난 음악성으로 벌써부터 큰 돈을 벌어들이고 있는 몽골에서 온 어린 남매. 악동 뮤지션이 억대 수익을 올리는 십 대 스타로 선정됐습니다. 악동 뮤지션의 수익을